우리 간만에 밸런싱 하는 게 있어요. 패치가 있는데 몇 개만 좀 보자고. 자, 이제 로칸을 너프를 했는데 로칸 너프가 그 토템 터질 때 동결 효과 이제 스턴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안티 없는 구루로 같은 애들도 이제 다시 부술 수 있게 되는 거지. 뭐 엘시드 같은 경우는 원래 무적이나 아바타로 다 되긴 했었고, 근데 사실 이것만 빼는 것도 문제가 아직 좀 많은데, 너프할 게 많은데 일단 요거라도 다시 롤백 시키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화염의 둥지, 이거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면 하향인 것 같은데, 근데 테르시아 화염의 둥지가 겁나 구린데 지금 데미지가 겁나 구린데 이걸 또 너프를 했네. 얘가 승률이 높게 나오나? 이게 그 예전에는 이 영웅 그 승률해서 승률 높은 쪽 캐릭을 너프하고 낮은 쪽 캐릭을 버프하고 이런 식인데, 이 테르시아 승률이 높은가 봐요. 일단 궁극기 안 그래도 약한데 또 너프했다. 1렙은 별 타격 없는데 2레벨 기준 줄어든 게 많이 큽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이제 자카리어스는 또 하향. 얘가 지금 제가 알기로 하향을 한 5번? 5번 받았어요. 궁극기 W, Q, 이번에도 또 Q, 궁극기 한 3번 너프 당했고, 아주 그냥 너프를 그냥 <laughs> 있는 족족 다 받고 있어. 그냥 불쌍한 친구. 이거를 해서 그래도 써. 쓰는 사람 씁니다. 그 강력함이 아직 사라지는 건 아니라서. 추가타로 이제 스턴 2번 딱딱 때리는 거, 그것도 이제 1초 텀이 더 생겨서 예전에는 8초여서 됐던 게 이제 안 될 수도 있다. 넘어가고, 뭐 생존기 쪽으로 많이 건드리나? 로로키둘 웅덩이, 이거는 이제 로로키둘 생존기죠. 그거를 그냥 일관성 패치를 해가지고 쿨 타임을 맞췄다. 이 스킬. 뭐 별 큰 패치는 아니네요. 어차피 10렙 되면은 로로키둘은 라인 좀 빨리 먹는 캐릭이라 10렙이 좀 금방 찍히는 캐릭이라 뭐 그렇게까지 크게 좋은 패치는 아닌 듯. 그냥 깨알 버프. 다음에 레오닉 석상 이감이랑 궁 슬로우 이동 속도 감소를 조금 너프를 했는데 어차피 3렙 찍히면 똑같고, 애초에 이 제압의 석상을 1렙 2렙 기준으로 <clears throat> 슬로우 용도로 쓰진 않아요. 슬로우 용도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체젠 그리고 주변 피해로 이제 라인 먹던가 립 먹던가 이런 거로 쓰지, 의미 있는 너프는 아니고, 그 혼신의 참격, 이게 그 바람의 상처 말하는 건데 <laughs> 요거 이제 맞으면 슬로우가 있어요. 꽤 높아. 지속시간을 2.5초에서 2초로 줄였다. 이게 dispel 안 되는 슬로우라서 꽤 길었는데 요거 너프. 요거는 살짝 너프 체감이 되긴 할 건데 뭐 데미지 가까인 건 아니니까 not bad하다. 그리고 이제 레이나 마력 제어 강성. 오호, 이거는 꽤 크네요. 레이나 이거 좀 센데? 제가 방금 여기에서 레오닉에서 말했다시피 <clears throat> 이 슬로우가 이 dispel이 안 돼요. 근데 얘도 dispel이 안 되는 슬로우야. 그래서 슬로우가 0.5초만 늘어나도 꽤 의미 있는 버프 너프인데 이거는 2.5초에서 3초 동안 너프가 됐어요. 이거 꽤 크고 핵 데미지도 100 정도 올려줬다. 자체적으로 100을 올려줬다는 거. 요거는 레이나는 안 그래도 요즘 꽤 잘 나오는데 이 정도면 많이 잘 나올 듯? 레이나가 엄청 나쁜 캐릭이 아닌데 상향을 이렇게까지 해줄 캐릭이었나 싶어요. 그러니까 초반부 6렙 핵이 이제 100 늘어났다는 거는 굉장히 큰 데미지예요. 이 6레벨 기준으로 레이나한테 센터에서 솔킬 따이고 이런 거 생각했을 때 데미지 100 늘어난 거면 체라 한 방 더 쏘는 거라. 꽤 큰 버프를 받았습니다. 레이나 이제 내일부터 랭대에서 레이나 밴해야 될 정도로 이 정도면 꽤 큰 버프 같아. 그리고 이건 뭐냐? 샤피나 Q에 이런 기능이 있었나? 샤피나 Q에 아하, 이거 이 민첩 데미지가 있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다고? 지속시간 5초에 그냥 데미지 조금 올려주는 편이네. 민첩 비례량을 올려줬는데 민첩 150 찍기 어렵다고 했고 100 정도가 이제 PCM이나 이런 거 찍으면 무난한데 그런 거 한 20? 20 정도 올라간다? 보면 될 것 같고, 공격력 궁 켰을 때 10 더 올라가고, 그냥 전향? 샤피나 안 쓰이는 이유는 결국 이 궁극기 쿨 타임 때문에 안 쓰는 건데 얘가 이거 없을 때 딜치기가 너무 힘들어. 생존기가 없어가지고 궁 말고 유사 아그네스란 말이야. 궁 없을 때는 궁극기 쿨을 손봐주지 않는 이상 얘는 이거 버프 먹어도 아마 안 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셰릴은 너프 먹었다가 이제 다시 살짝 너무 안 쓰이니까 궁극기 쿨 타임을 5초 줄여줬고 공속 올려줬네.
복수가 끝나면 피에 젖은 길을 걸어갈 것이다.
공속 이게 좀 유의미해요. 공속 0.1 올라가는 건 꽤 크거든, 기본 공속이. 그래서 이거 나중에 <clears throat> 셰릴인데 막 25렙 찍고 풀템 찍고 이러면은 그때는 이 버프 때문에 이 기가 막히게 된다. 엄청 세져요. 공격속도 빨라져서. 그래서 이 정도면은 지금도 솔직히 못 쓸 건 아닌데 꽤 좋은 버프. 5초면 은근 크다. 이게 돌리는 텀이 5초씩 줄어들면은 몇 번 돌릴 때마다 그게 당첨이 되니까. 이거 스푸키 회복량, 이게 저번 패치에서 너프를 한번 당했었어요, 힐량이. 근데 너무 줄였나 싶어가지고 다시 올려준 것 같아. 뭐 방어력이랑 마방 올라가는 거 둘 중 하나 뭐도 깠었거든요 그때. 그래가지고 힐량까지 줄이니까 얘가 힐량이 너무 낮다 싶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힐량 버프. 그래도 이거 없어도 사실 지금 스푸키는 되게 좋은 캐릭이니까 not bad하다 이런 거 괜찮아요. 60 더 채워준다 3렙 기준. 아이고 우리 나카차 아주 꿀 빨다가 이제 골로 가겠네. <laughs> 자, 일단은 그래도 나카차가 약하지가 않은 게 예전에 버프 먹었던 게 이 혼란이 1.25초였어요. 1.25초. 그러니까 원거리 사거리도 750인데 1.25초가 아니라 1.5초로 버프를 해놔가지고 얘가 지금 사거리도 길고 스턴 혼란이 스턴이라고 하긴 애매하지만 하여튼 CC가 꽤 길었는데 CC는 냅둔 대신 사거리 다시 줄이고 쿨을 늘렸어. 요거는 얘 써먹기 스킬 한번 잘못 날리면은 다음까지 할 게 별로 없어요. 핵 날리면은. 메이릴 Q도 이제 또 얘는 왜 3초나 늘렸대? 뭐지? 메이릴 사기캐인가요? 내가 몰랐나? 아니 잠깐만, 지금도 긴데 12초면은 이게 스턴이 아니라 좀 잘하는 사람일수록 dispel 빠딱빠딱 해주면은 사실상 1초도 스턴이 아니야. 근데 얘를 왜 15초까지 늘렸을까? 이유를 물어보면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 sleep dispel이 안 되니까 이제 2초 스턴이라 생각을 하면은 좀 길어서 그거를 쿨을 늘렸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좀 메이릴이 매우 매우 슬퍼한다. 이거 이 정도면. 샤엑스 쿨이 17초인가 18초로 기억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잠시만요. 24초? 20초네. 20초. 1레벨 24초고 3렙 기준으로 20초네요. 이게 메이릴이랑 근데 이것도 똑같은 게 얘도 dispel 빠르면은 사실 의미 없어가지고 약간 헥스과로 <laughs> 만드는 건가? 하여간 얘는 좀 너프를 좀 세게 받았네요. 이게 메이릴이 상대방한테 거는 Q도 있지만 본인 힐용으로도 본인한테 Q를 쓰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많이 아프다. 그리고 비글랭 그냥 Q 이제 부유 효과 airborne이죠. Airborne 뜨는 지속시간을 0.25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CC가 0.25초 늘었다 보시면 돼요. 이때는 포탈을 탈 수 있는 CC이기 때문에 airborne 상태들은 airborne이나 밀려남, 밀치기 이런 것들은 다 포탈은 탈 수 있는 거라서 이 정도 늘려주는 거는 꽤 괜찮다. 자, 다음 첸. 첸이 하향을 좀 먹었네요. 근데 일단 불첸이 이제 저 10% 떨어진 게 테러나 맞딜이나 좀 요런 데서 많이 너프를 먹었고, Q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증가량을 너프를 시켰는데 사실상 이게 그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신발 사고 은신 타고 가서 그거 하지 말라고 딱 그거 같아. 그거 못하게 막으려고. 그거 말고는 사실 이게 5레벨이면 바람 3렙 되니까 그 이제는 똑같아요. 5레벨만 찍으면 똑같아서 뭐 큰 너프는 아니다. 이 결과적으로 이게 초반 이 롤이랑은 다르게 카오는 초반 레벨업이 굉장히 빠른 축에 속해가지고 이 초반부 건드리는 거는 이게 크게 상관이 없어. 결국 똑같으면은 똑같아요. 그랬는데 이거는 마지막에 똑같잖아. 3렙 기준. 5레벨이면 이게 다시 그냥 너프 전이랑 똑같은데 크게 의미는 없다. 자카나 레퍼드는 저도 그런 생각이 근거리라서. 하여튼 여기까지 일단은 밸런스 패치를 알아봤어요.